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강수산입니다. 우리 보수에도 희망은 있습니다. 왜 그러냐? 원래 정치라는 거는요, 아주 강력한 정치 지도자 한 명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한 명이, 한 명이 있어야 돼. 그 한 명을 배출하지 못하면은 국가가 위기에 갑니다. 우리는 인간들이잖아. 로봇이 아니잖아. 인간은요, 나를 사로잡아 줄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매개체. 내가 이거 사람이라고 믿고 나에 대해서 이끌어 갈 수 있는 그 사람. 그런 사람이 정치 공동체 내에서 탄생을 해야 돼요. 우리 세계 이 차 대전 백 년도 안 지났어요. 히틀러 시절 때 사람들이 일렬로 세워서 그냥 두두둑 했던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지금도 이 사람들이야. 야, 세계 일 차 대전이 있었어. 세계 이 차 대전이 있었지. 세계 삼 차 대전은 없을 거 아니야? 삼 차 대전 있어요. 다만 우리 생에 발생하냐 못하냐 이거뿐인 것뿐이야. 세계 삼 차 대전은요, 핵전쟁도 하겠죠. 세계 이 차 대전 때 내가 그 얘기 하잖아요. 왜 미국이 미국이 저 히틀러만 끝나면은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일본 제국주의가 살아남았잖아. 자, 실험을 한 거 아니야. 나가사키 히로시마에다가 핵무기 투하해서. 그때는요, 근대사회라해서 서양인은 동양인에 대해서요, 구도가 달라진 겁니다. 뭐냐? 만약에 히틀러가 있는 유럽에다가 핵폭탄을 떨어뜨렸다 쳐봐. 그럼 난리 나잖아. 그런데 동양에다 떨어뜨려도 상관없다는 거야. 그게 서양의 입장이에요. 여러분들 세계 노벨 문학상 내용 보셨어요? 어떤 게 노벨 문학상 된지. 뭐 노벨 문학상 뭐 몇 년 뭐 하지 뭐 그 내용 중에서 뭐가 있는지 알아? 아프리카 소년 흰색 검은색 그거 할 때 그 검은색 아프리카 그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부모 잃고 창녀로서 살다가 성공한 사례가 그게 노벨 문학상이야.
이 세상은 절대적으로 돈의 힘이 지배합니다. 만약에 우리 대한민국이요, 이승만 대통령이 없었으면요, 지금 그 자리에 김일성 있었겠죠. 어. 북한 보세요. 굶어 죽잖아. 북한 보세요. 우리가 그나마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게 행복입니다. 그런데 종북 주사파 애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남조선이라 부릅니다. 대한민국 남조선 부르는 애들 있지, 남한이라 부르는 애들 있지. 걔들이 간첩이야. 내가 왜 이런 얘기를 계속하냐? 어차피 대치상황인데 싸우냐 싸우게 되어 있어. 전쟁하게 되어 있다고. 세계 삼 차 대전 일어나는 이거 연쇄 반응이야. 어? 야, 너 저기 중국이 대만 먹었어. 미국이 가만히 있겠냐? 그럼 우리 대한민국은 안 움직이겠냐? 어? 한반도에 일어난 모든 전쟁은 한반도 외에서 만들어져서 들어왔어요. 지금까지 모두 다. 지금은요, 아주 강력한 정치 지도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 한 명이 지금 없어요. 대한민국의 부재 중에. 윤석열 아닙니다. 이재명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사람들은 모사꾼인 것뿐이야. 누군가는 지배를 해야 되니까. 누군가는 들어와서 통치를 해야 되니까. 그런데 우리가 히틀러 시대에 살았으면은 히틀러가 인간이면서 인간이 아닌 존재, 반은 신이지만은 전체가 신인 존재, 그렇게 믿고 살아갈 수 있는 독일 국민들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때가 더 행복했다니까, 독일 사람들. 물론 여러분들 히틀러가 폴란드 먹고 그 옆에 폴란드 먹었죠. 오른쪽에 독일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벨기에 먹었죠. 어. 왼쪽에 있는 또 덴마크 먹었죠. 그리고 프랑스까지 먹는데 몇 주 걸렸냐면 육 주 걸렸어요. 육 주. 육 주 걸렸어요. 육 주. 어. 왜 그러면은 히틀러가 소련 친 줄 아세요? 세계 정복해야 되는데 자기 나이를 계산해 보니까 지금 하는 게 적절하니까 영국 치는 것보다 그래서 서부전선 동부전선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그다 망했죠. 어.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요, 그 세계 삼 차 대전이 일어납니다. 언제 일어난, 이거는 여러분들 세계 일 차 대전은 누가 아군이고 누가 적군인지를 몰라. 어, 누가 나쁜 놈이고 누가 잘난 놈인지도 몰라. 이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 세상에서요, 중국이라는 국가가 이 지구상에서 일 등 국가였어요. 그런데 저 삼백 년도 안 되는 미국의 역사 있죠. 미국. 미국이 세계 일 등이잖아. 전쟁 안 날 것 같냐? 나 전쟁 난다고 봐. 어. 중국이 대만을 먹고 대만을 먹고 태평양 나갈 때 그 태평양 나가는 것을 저지해야 될 거 아니야. 누가? 미국이. 미국은 해상 국가요. 중국은 대륙 국가잖아.
굳이 따지면은 공산주의와 자유진영의 전쟁이 되겠죠. 이랬을 때 우리 같은 다른 주변국보다 약한 어, 우리 세계 군사 십 위라고 하지만요. 십 위가 옆에 있는 데가 강대, 일본 강대국이에요, 여러분들. 중국도 강대국이에요. 위에는 러시아 있어요. 북한을 어떻게든 우리 대한민국 땅으로 만들어야 돼. 내가 주구장창 얘기하는 그거야. 우리가 우리 진영 내에서 히틀러만큼 아주 강력한 정치 지도자를 만들 수 있냐라고 했을 때 없어. 그런데 우리 시대에 만들어져 있는 반드시 해야 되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은 해야 되는 의무가 통일이잖아. 통일까지는 알 수 있어. 통일까지는. 독도는 우리 땅, 대마도는 조선 땅. 대마도 조선 땅이었어. 독, 야, 독도도 가져와야 될 거 아니야. 어? 독도는 우리 땅이니까. 그치? 그럼 대마도는 누구 땅이야? 조선 땅이야. 일본 땅이 아니라. 대마도도 가져와야 되는 거야. 그거 하려면은 북한을 통일하고 난 다음에 대한민국이 자와 먹어야 되는 거야. 근데 이거 하나 얘기해 줄게요. 박근혜 대통령 정부 때요. 통일이 사실상 불가능하니까 북한을 대한민국 경제의 시녀 혹은 노예처럼 만들려는 그 작전에 들어갔는데 그러다 탄핵당한 거예요. 그건 아세요? 남북관계 뭐 얘기하는데. 내가 다시 얘기하지만은 북한 통일, 우리 대한민국이 북진 통일을 해야 되는 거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당연한 의무야. 어, 그것까지는 만들어 놓자. 저 북한 사람들 봐봐. 얼마나 못 먹고 못 살고 두들겨 맞아가지고 같은 조선인이지만은 디엔에이가 달라졌잖아. 저 북한 체제 자유진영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독도는 우리 땅이죠. 대마도도 우리 땅이야. 그래야 국력이 세지는 거야. 그거 누가 할 수 있냐? 강수산이 할 수 있는 거야. 내가 할 거야. 비록 나는 배달 알바를 하고 있지만은, 비록 오늘 슈퍼챗 만 원도 못 벌고 있지만은 나는 그런 찬대한 꿈이 있는 거야. 음. 우리 대한민국 할 수 있어. 북한 통일? 북한을 없애, 저 북한의 공산주의 세력들 없애버리고 우리가 다 먹을 수 있어. 제가 그래서 한마디 얘기하잖아요. 윤석열 가지고는 부족하다. 한동훈 가지고는 안 된다. 여러분들 제 말 잘 들으세요. 누가 아군이고 적군인지 모르잖아 지금. 그런데 자꾸만 대한민국의 정치 체제가 바뀌어야 된다는 사람들이 있어. 걔네들이 간첩이야. 뭐 연방제를 가든 무슨 뭐 대의민주주의 뭐 실현을 위해서 내각제로 가든 무조건 대한민국의 정치 체제를 바꿔야 된다고 그렇게 역설하는 애가 걔가 간첩이라고. 어, 걔가 간첩이야.
대한민국 체제가 바뀌어야 된다고 얘기하는 애. 그게 간첩이야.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보수 우파 진영에서 가장 강력한 정치 지도자를 만들어내는 거. 요게 핵심이라고. 나는 주구장창 똑같은 말만 해요. 통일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하나 더 팁을 주자면요. 경기도에 있는 그 아파트 사지 마세요. 어제 통일되면요. 북한에 땅 많아요. 음. 그럼 경기도 땅값 떡 나갈 거 아니야. 아, 북한에다가 아파트 지을 땅이 얼마나 많은데. 그 팁이야. 난 단, 나는 경기도에 있는 땅 안 사. 왜? 내가 대통령 되면 내가 앞으로 나아가서 북진 통일할 거거든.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봐봐. 야, 푸틴도요. 소련 무너졌을 때 케이지비였잖아. 소련 무너져서 먹을 게 없어가지고 택시기사 했어. 그게 뭐가 부러운데. 살려면 그거 하는 거야. 히틀러요? 노숙생활 했어요. 노숙생활. 그 엽서에서 그림 그려가지고 그걸로 돈 팔아먹고 그랬어요. 그렇게 고달픈 삶이 있는 거야. 그런데 정치의 꿈은 컸잖아. 그 야망은 앞으로 나아갔잖아. 그런 저는 얘기합니다. 대한민국도요. 우리도 백 년밖에 못 살아. 우리 근데 우리 해야 되는 건 뭐야? 저 북한 저렇게 되어 있는 거 물려줘야 돼? 안 되잖아. 통일은 해야 돼. 통일하고 저 대마도까지 대한민국 땅으로 만들어야 돼. 대마도는 대한민국 땅. 지금은 조선 땅이지만 독도는 우리 땅 하듯이 대마도도 우리 땅이야. 그리고요, 간도 있죠. 간도도 되찾아와야 됩니다. 고구려의 후예들이, 에? 고구려의 후예들이요, 고구려 땅도 빼앗기고 있는 겁니다. 알아요? 정신 차리세요. 전쟁이 있어야 될 때는 해야 되는 거야. 상대와 싸움을 걸어오면은 죽방을 쳐줘야 돼. 어? 이게 핵주먹이야. 알겠냐, 김세의야? 강용석아? 어? 이근아, 이거 잘 봐라. 이게 핵주먹이라고. 불주먹이고. 응? 이글이글 열매를 먹으면 이렇게 된다고. 그냥 이게 이 소리가 휙휙 소리 나는 거 보이죠? 휙휙. 이게 이 주먹에서 날라오는 소리가 아니야. 이게 휙 휙 휙 휙. 알겠냐? 두근두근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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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 휙 보이냐? 이거 이거 휙. 너 크로콜다일 그거 아구 가죽 아구 가죽은 그거는 벗겨버리는 거고, 종이는 폐지로 태워버리고, 이거는 두근두근. 끝내겠습니다.